애초에 이렇게 원이 보인다고? 좀비 모드가?
네.
너무 먼데요? 저기까지는?
바닥 총알이 내리면 되죠.
따라라 따라라라.
최대한 외곽으로 돌아야 돼.
어디 집 가는겨?
아, 여기 가려고 내린 건가? 여기가 아니었구나. <laughs> 중간에 좀비 튀어들어와요.
어? 진짜?
좀비 있으면은.
어? 뭔 소리야? 컴뱃 나이프는 뭐야, 씨. 여기 이 조끼 있다.
드셨어요?
아니? 아, 나 조끼 먹었어.
응.
어, 뭐야? 저 계단 앞에 있어, 이 조끼.
먹었어요.
어? 여기 계단 이 층에도 이 조끼 있다. 총이 엠십육보단 스카가 낫지 않을까?
그죠? 엄청 스카가 낫지. 나는 움프 들어야지. 찍은 대로 갈게요.
찍은데? 찍은 데가 어디야? 소리가 안 나니까 재미가 없구만. 어? 소리 나는데?
나한테 나잖아.
아니, 내 것도 나는데?
좀비가 안 보이네.
이게 좀비 모드라고? 워모드 같은데? 아, 워모드는 참 총을 갖고 하지?
이렇게 들판 가다 보면 좀비가 와. 왼쪽 집 갈게요.
박주인님 때리면은 무조건 시시때리 되게 생겼네.
저 좀비 있다.
싫어요.
좀비를 죽이면은 무기를 줘. 중기관총.
아, 칠 탄 쓰네, 중기관총. 칠 탄이 없네.
응? 뛰어내려. 뭐, 뭐가 큰 게 나타난다는 경고가 떴는데.
타일런트가 나타납니다. 네, 지도에 떠요. 보스라고.
여기 칠 탄 있다, 칠 탄.
거기 있어요?
음. 몇 개 없어. 일 층에. 지도에 뜬다고?
네.
이 조끼 처음 드네. 어디로 가지? 다 턴 건가 여긴?
네, 다 털었는데 뭐 별거 없네.
원 줄은 거 아닌가?
안 털었잖아요.
원 줄은 거 아니야. 여기도 칠 탄 있다.
아, 원. 어, 우리 원 안에 있어요.
여기도 칠 탄 있고.
예.
무슨 소리를 들은 것 같다고?
그러면 좀비가 있는 건데, 근처에.
어디? 한 번도 못 마주치네.
뭐가 질질 끓는 소리 들리는데. 저기 있네.
우와, 깜짝이야.
또 나와.
오휴. 뭐 얘는 전술 개머리판 같은 걸 줘.
응, 뒤에 있다.
어디?
저 소리 나잖아.
나 지금 사운드가 안 들려. 아, 여기 있구나.
뭐 주는 건데?
수류탄.
칠탄. 나는 왜 총 안 줘, 이씨.
아, 여기 또 있네.
어, 또 있어? 여기 있다.
화염방사기도 있나봐.
가스통은 뭐야?
그러니까 화염방사기 전용 탄약이라고 돼 있네.
우와, 깜짝이야, 씨.
뒤에.
어? 에스케이에스 바꿔야지. 이거 버리고, 버리고, 버리고.
어, 밤이 됐네. 이거 밤 되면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. 뒤에, 뒤에.
우와, 총알이 없어. 씨. 어디 갔지? 죽은 애들? 야, 뭔 총알 이렇게 많이 먹냐.
하, 어디든 가야 되는데. 지금 무조건 뛰어야 돼, 그냥. 집에 있으면 죽어. 보스도 있네. 보스 무시. 겁나 세.
어, 뒤에 있다.
그냥, 그냥 가, 그냥 가.